어, 오, 총알 없다. 그렉이야. 아, 총알 없는데? 반갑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변수인데? 아니, 왜 우리 편은 맨날 이기면 어나더가 이렇게 바로 오냐? 억까 아님? 아, 너무 바로 와. 아, 총알 좀 적다. 안돼, 너까지 가면 안돼. 우! 우! 어떡할래? 나가. 별거 아니야, 놀라지 마. 나잖아. <laughs> 아, 또 와? 아, 우리 편이야? 우와, 이씨, 억까 진짜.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어떤데?
있어요, 있어, 있어.
저 하나인데? 밀자. 아, 총 쓰레기네, 그냥. 눈치 빠른데?
화야 이제.
한 명 아니다.
아.
어. 이거 어떻게 맞춰? 차라리 wingman을 줘. Wingman을 쏠게. 내려와, 내려와. 같이 해야지.
ごめんなさい。終わりました。 Crack, crack, broken, broken.
말도 안 돼. 와, 씨.
Nice.
와, 이게 눈앞에서 감기네.
Very nice.
질 뻔했다.
おるね。おるやん。
와우, 이거 슬라이드 점프를 맞춰? 여기서 하는 거 안 좋은데? 뒤로 와. 여기 양각당하면 골치 아프다.
Nice, nice, nice.
설마 공갈기냐?
登ってきた、登ってきた、登ってきた。
Nice.
ダウン、ダウン、ダウン。
아이씨.
マジで来てる。マジで来てる。階段見てる。
어, 나도!
階段ひゃくじゅうろく。
어.
Last one, last one, last last one. 頑張れ。
もうめっちゃ
頑張れ、頑張れ。 Crack, broken, broken, broken.
Nice!
Nice。
까비. 일로 가도 되나?
ですね、来てるね。
めっちゃろ。
ごめんね。
이럴 것 같긴 했어.
お、同点。あ い。
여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 있을까? 네 군데, 앞에 두 군데, 우리 한 군데, 나머지 하나.
ここら辺いるんじゃないかな。でかい。
아, 근데 저거, 아씨, mobile beacon 이거는 이걸 참아?
ボンビー。やばい、ついた。
うん。
<laughs> 아니 이거 대놓고 하는데 이걸.
おい。
푸시해 푸시해. 참지마 이런거. 어시 좀 줄 수 있나? 못 먹었다. 에임 극혐. 올라가자. 싸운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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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아씨.
やばい。
아 너무 못 쐈다. 나 경탄 없다.
お、な、ブロック、ブロック、ブロック。
브로큰이라고?
ブラハ、ブラハ。
아, 일 대일이네?
いけ。
降りてる。
いや、Sorry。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やばい。いやー、俺のミスだ。キルできなかった。
얘들아? <laughs>
期待以上に当たらなかった。
문이 없네 여기? 얘들아? 맨날 이 등 하네. 평범하게 했네.